현재 국군의 날에 공개된 현무 파이브를 비롯한 한국의 자산은 우선 그 크기와 기동면에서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군사계에서는 한국에서는 지금까지 현무 파이브와 같은 대형 미사일은 거의 공개하지 않는 것이 흐름이었지만 이제 북한은 물론이고 아시아 태평양 정세가 갈수록 심각한 상황에 한국의 힘을 드러냈다는 의미가 있다고 봤습니다. 이것은 정세가 불안하기 때문에 이제는 심리전을 동원해야 하는 단계가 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실제 북한에서는 한국의 벙커버스터이자 전술핵급인 현무 파이브의 실체를 보면서 적지 않은 경계를 했을 것입니다. 헤즈볼라의 수뇌부의 영역에 단번에 깊은 구멍을 뚫으며 괴멸했던 그것보다 현무 파이브가 훨씬 더 강력하기 때문이죠. 마음만 먹는다면 곧바로 한국은 벙커버스터 지점을 찾아 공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위용을 직접 보여준 셈입니다. 심지어 중국과 일본에서도 한국의 현무 파이브를 비롯해서 각종 방산을 보는 심정은 그리 달가울 리가 없는 상황인데요. 중국 군사신보를 비롯해 인민망 등 기관지에서는 지금까지 한국의 무기는 전부 미국산이라며 깎아내렸습니다만 국군의 날에 등장한 현무 파이브 실체를 확인했고 이제 중국 전역까지 커버한 아이씨비엠급이라는 것이 기정사실화했으며 이것이 대량으로 양산된다면 한국의 독침 전략이 완벽하게 수립된다는 것에 적지 않은 실망감을 느낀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한국에 공개된 각종 미사일 자산들은 중국의 함정이 애초에 바다로 나가는 것을 크게 우려하게 되는 것이죠. 지대함, 공대함 미사일, 유도탄 등 결국 여러 독침 자산을 한국 스스로 기하급수적으로 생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 국군의 날 현무 파이브를 비롯해서 각종 미사일 자산의 공개가 유럽과 동남아를 다른 차원으로 놀라게 했는데요. 유럽에서는 프랑스를 위시로 하여 한국의 무기 자산은 철저하게 배제하자는 의견이 깔려 있었으며 최근에는 원전을 비롯해 각종 경제 분야에서도 암암리에 한국은 제외시키고 역내 조달을 원칙으로 하기도 했습니다. 그나마 선진국에서는 노르웨이나 스웨덴이 한국의 천무에 대한 관심을 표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물론 늘 간을 봐오던 노르웨이가 천무를 순순히 수입할 리는 없는 상황이 분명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노르웨이의 방산기업 콩스버그가 제휴를 한 뒤에 케이 나인 자주포와 천무 등의 콩스버그 시스템인 알씨더블유에스 원격 시스템을 탑재하자는 협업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굳이 케이 나인 자주포가 알씨더블유에스가 필요한가에 대해서 의문이 드는데 순순히 길을 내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노르웨이 말은 자신들은 캐나다와 이미 협약이 되어 있으니 한화 자주포, 천무 등을 원격 시스템 알씨더블유에스를 붙여 팔면 되지 않냐는 건데 일각에서는 한화에서 굳이 콩스버그와 협약을 할 필요는 없으나 하도 유럽에서 독일, 프랑스 견제가 심하다 보니 이러한 협약 형태가 나올 수밖에 없고 약간은 치사해도 어쩔 수 없다는 의견도 일각에서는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가 세계 최고인데도 이렇게 유럽에서는 끝까지 강대국들이 한국 방산을 경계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한국을 철저하게 배제하던 유럽에서 바짓가랑이를 잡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우크라이나는 최근에 더욱 러시아와 치열한 공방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 러시아가 미사일을 무차별로 퍼붓는 바람에 방공 시스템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유럽의 방공 시스템 패트리어트는 절대 공급 부족에 시달리는 데다가 미국은 생산 로드 타임이 오 년이 넘죠. 그나마 한국에 납품하기로 한 패트리어트조차 미국이 약속대로 납품을 안하고 우크라이나에 보낼 지경입니다. 우크라이나에 있는 것은 러시아제 구형 에스 삼백이나 에스 사백인데 이마저 소진되고 있으며 정확도가 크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럽 각국은 우크라이나의 절박한 요청에 따라서 자신들이 패트리어트를 보내주기로 결정하기로 했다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지 세븐을 비롯한 서방 강대국들이 보이는 모습은 그야말로 유럽 방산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크라이나에 제공할 포대가 없자 유럽 전역에 흩어진 패트리어트를 박박 긁어 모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패트리어트는 상당수 퇴역하여 분해되어 보관 중인데 이를 서로 확인하고 한번 모아보자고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완제품이 아니라 유럽 전역에 부품 형태로 있는 패트리어트를 모아 완성하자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네덜란드는 레이더와 미사일 발사대가 각각 세 개가 있다고 공지를 했다면 독일, 스웨덴 등 유럽 사 개국에서는 미사일 일부를 각각 보내어 조립에 보태기로 했으며 이동식 발사를 통제하는 지원센터는 또 다른 국가에서 맡겠다며 패트리어트 지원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참 전쟁 중이라 바쁜데도 그들은 이제서야 훈련팀을 꾸린다며 유럽의 일부 국가들이 나서서 맡기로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어벤져스의 영웅들같이 모여서 창의적이고 멋진 그림을 연출하는 게 아니냐는 기대감을 보입니다만 실제 군사계에서는 이렇게 해서 패트리어트 한 기가 완성될 확률은 극히 희박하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급한 젤렌스키 대통령은 최소 일곱 기의 패트리어트를 원하고 있는 상황에 이러한 유럽의 모습을 보고 한숨이 나오는데요. 날이 갈수록 러시아는 어디서 났는지 드론을 통해서 우크라 주요 시설 파괴를 늘려가고 있는 등 방공망의 필요가 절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유럽의 굼뜬 행동이 무슨 소용이 있냐는 것이죠. 결국 미 백악관이 나섰고 바이든 대통령은 유럽에 흩어져 있는 패트리어트를 모아 다섯 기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전 세계의 패트리어트 구십 기 중 육십이 기가 미국 소유이나 대부분 한국, 일본, 미국령에 배치되어 빼기도 어렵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전히 군사계에서는 미국의 패트리어트 다섯 기 제공 약속은 말뿐일 가능성이 크다고 일축하며 더욱이 나토에서 제시한 패트리어트 부품을 모아서 우크라이나에 제공하는 것은 가늠조차 어렵다고 합니다. 일부 전문가는 패트리어트는 미국 제품으로 유럽에서 조립이 불가능할 것이라며 부품 상태 그대로 우크라이나에 도착할 것이라며 사실상 무용지물이라는 의견을 제기했고 나라별로 모듈이 달라 조립해도 작동하지 않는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또한 유럽 소국 같은 경우 패트리어트를 겨우 한 기만 보유하고 있는데 이걸 우크라에 주게 된다면 사실상 국가의 안보가 크게 위협받게 되고 불안하니 제공하지 않으려는 기색도 역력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현재 유럽의 방산의 현실이며 자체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미국의 도움만 바라는 상태인데요. 그러다 보니 일각에서는 차라리 방어보다 러시아를 광범위하게 공격하는 게 러시아 공격을 멈칫하게 하는 것이라면서 공격 무기를 수급받기 위해서 가능한 국가를 물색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단연 많이 언급되는 것은 대한민국으로 한국의 방산이 도입되길 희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나토에서는 한국이 이번 러시아와의 갈등 직후에 살상 무기를 우크라에 보낼 수 있다는 발언이 나오자 쌍수를 들고 환영하며 한국의 무기가 어떤 형태라도 무슨 무기라도 도입되길 바란다는 의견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언이 나오자 한국에서는 다소 싸늘한 의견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일부 누리꾼들은 무기도 없는 유럽에서 한국 유수의 대기업들이 무기를 팔고자 유로 사토리에 전시를 했는데 지 세븐 및 강대국들이 애써 한국을 무시하면서 유럽 영내에서 해결하자는 분위기가 역력했는데 막상 유럽 내부에서는 방공 미사일조차 없어서 발만 동동 구르며 이제와 한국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도 자국 방어를 할 물량을 일 차적으로 폴란드나 유럽에 보낸 것이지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 애초에 한국이 여러 가지 제안을 했을 때 다양한 국가에서 한국 방산을 들였다면 지금 이런 상황에 좀 달랐을 것이죠. 실상 유럽에서 한국형 패트리어트인 천궁이를 적극적으로 수입하겠다는 국가는 소수로 알려져 있기도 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를 비롯해 사우디에서는 천궁이를 수조 원씩 사들이며 이미 불안한 중동 정세에 대비하고 있었는데 돈도 많은 유럽에서 끝까지 한국을 배척하고 있다가 속수무책 러시아에 당하는 모습인 상황인 것입니다. 군사계에서는 한국이 이 상황에 굳이 노르웨이같이 협업을 해야만 방산을 납품시켜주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고 또는 폴란드처럼 공장 다 지어주고 기술 이전시켜주었다가 막상 뒤통수 맞는 그런 맥락도 전혀 필요 없다면서 한국이 충분히 미국처럼 받을 돈 다 받아가면서 갑의 위치를 지켜야 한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정말 유럽의 위기가 왔을 때 그들이 한국 방산을 대대적으로 사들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는 한편 대만에서조차 한국의 무기가 필요하다며 긴급 연락을 취하고 있는 상황이 도래했는데요. 미국은 공군력이 막강하나 아무래도 미 본토에서 대만 해협까지는 상당한 거리가 떨어져 있고 시간을 벌어주면서 중국 해군을 억제할 수 있는 억제기가 가장 먼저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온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만은 순조롭게 납품 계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망연자실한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미 국방부가 보잉과 맺은 계약에서 하푼 블록 투 미사일 사백 기가 이천이십구 년 삼월에 생산 완료된다는 겁니다. 이천이십구 년이면 지금보다 육 년이나 뒤이기 때문에 이는 매우 늦어지는 타이밍이라 할 수 있는데, 이러한 소식이 나가자 군 관련 각종 채널에서는 그 사이에 전쟁 나겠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 매체 블룸버그는 지난해 말 기고를 통해서 미국은 전쟁할 준비가 안 되었다고 일갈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러시아 전쟁을 보면 미국의 군수 물자는 전쟁할 정도의 물량이 안 된다고 지적한 겁니다. 미국 군수 물품 자체도 모자란데 여기서 신규로 더 많은 물량을 원활하게 공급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한 겁니다. 매체는 냉전 시대를 지나가면서 유럽은 물론이고 미국조차 국방 생산력이 크게 약화되었고, 반면 중국은 군의 현대화를 비롯해 각종 군수품 생산 가동력이 크게 증가했다고 한 것입니다. 앞으로 십 년 내로 중국은 미국보다 다양한 군사 자원에서 미국을 숫자상으로 역전하게 됩니다. 특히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량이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인데, 이 차 대전에서 미국이 승리한 것은 물량이 비교가 안 되게 많았기 때문에 승리를 가져간 것이지만, 이제 중국과는 물량이 비슷하거나 오히려 미국이 밀리는 정도라 전쟁에 부하가 걸린다는 겁니다. 중국과 전쟁을 해서 이기긴 하더라도 상당한 손실이 발생한다는 시뮬레이션도 나온 상황이죠. 또한 대만의 하푼 미사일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순차적으로 과연 납품이나 제대로 되겠냐는 것입니다. 실제 미국과 독일 등 이번 우크라 전쟁에서 다수의 강대국이 군수 물품 생산이 지연되고 납품이 취소되기도 했습니다. 가장 다급한 폴란드조차 결국에는 모든 걸 포기하고 한국에 이십오조 원가량 군수품 계약을 했던 것이며, 폴란드는 예정 배송일보다 빠르게 케이 나인 자주포를 배송받고 매우 만족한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디펜스 매거진에서는 사실상 이렇게 무기를 공급할 국가는 한국밖에 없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만에서도 미국은 너무 늦다, 그러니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올 만한데요. 또한 한국도 전 세계에서 일곱 여덟 번째로 지대함 미사일을 개발해 하푼급 성능을 충분히 내고 있습니다. 대만에서는 우크라 전쟁 이후에 한국에서 도움을 줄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수차례 언급했으며, 한미일 삼국이 대만전에서 가장 크게 활약해 결국 중국을 이겨낼 수 있다고도 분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의 무기 창고론이 다시 한번 등장하며 또 역할을 해달라는 의견이 나옵니다. 이번 우크라전에서도 한국이 전차 납품은 물론 알게 모르게 활약하고 있는 것은 사실로 보입니다. 나토 회장도 한국 보고 무기를 지원하라고 했으며 한국은 국방력을 가장 증강시킨 국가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이러한 대만 관련 의견에 대해서 다소 회의적인 모습이 포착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현재 한국의 무기도 자국을 방어하기에 과연 충분하냐는 의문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시가 아니라면 한국은 무기를 과잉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의견이 나오겠지만 한국의 전쟁이 발발한다면 한국도 재래식 무기부터 첨단 무기가 단기간에 대거 투입되어야 하며 유사시 중국과 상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절대 물량이 넉넉하다고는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미국도 현재 한국의 우회로를 통해서 포탄을 비롯 다양한 무기들을 지원해달라는 의견을 보냅니다만 대만전이 발발한다면 역시 한국이 무기창고로서 역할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이 드는 것이겠죠. 또한 이번 전쟁에서 틈만 나면 한국의 무기 지원을 요청하는 다양한 국가들이 부담스러워집니다. 한국은 휴전국가이며 지정학적으로 매우 타이트하며 전쟁 발발 시 심각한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각에서는 대만에 공급할 무기가 한국에 과연 있냐는 의견도 나오는 등 갑론을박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이 격화되고 있으며 전쟁도 언급되는 만큼 한국도 고민이 깊어지는 순간이 도래할 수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